이렇게 해요? 선생님한테도? 선생님 혼, 혼나! 이렇게 해요?
영어 같은 건가 봐.
아, 그건 안 돼요?
그런 말이 없나 봐.
선생님 진지 듣, 듣나? 이래서
그만하고요. 죄송해요. 정신 차리고.
그만할게요.
네. 여러분, 어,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였잖아요. 망할 크리스마스 잘 보냈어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사람이 격해요?
그때로 돌아가가지고 죄송해요.
음.
어, 잘 못 보내셨나봐요. 어, 이거 봐.
어, 왜 이렇게 다 뭔가 솔로들만 오신 거예요, 오늘?
가슴 아픈데? 저희는 크리스마스 날, 그날 마지막 합주가 있었어요. 그래서 밴드 팀들하고 같이 합주실에서 과메기에다가 소주랑 맥주랑 해서 오붓하게 파티했죠?
그쵸. 음. 맥주랑.
어.
그렇죠. 여러분, 과메기 좋아하세요? 어, 저희가 그날 먹었던 과메기가 여쭤봤더니 부산에서 공수해온 과메기라 그러더라고요.
맞아.
네.
우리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되나?
역시. <laughs> 아, 부산이 과메기가 유명한 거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아, 과메기 포항이 유명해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 과메기가 <laughs>
아, 우리 되게 맛있게 먹, 맛있던데? 부산 과메기 맛있던데? 왜 맛있었지?
부산 과메기 너무 맛있었어요.
네.
<laughs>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 부산에서 과메기. <laughs> 아, 진짜. 괜히 얘기했네.
네, 어, 진짜 맛있었어요. 제가 아무튼 과메기를 원래 못 먹는데, 네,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과메기 얘기는 그만하고, 네.
네네. 별로 좋아해 주시지도 않는데.
네. <laughs> 오늘 일단 저희를 보셨으니까 저희도 여러분들 얼굴을 한번 볼게요. 오늘 온 관객 여러분들 좀 비춰주시겠어요?
비춰주세요. 네.
와, 이렇게 놀래. 왜, 왜 갑자기 남자 소리가 나?
왜 경기를 해요? <laughs> 얼굴 보여달라니까.
어.
와. 보니까 이렇게 남녀로 오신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기도 그렇고.
그건 분명 커플이라는 거겠죠?
아니, 아니, 제 집 왜?
아니, 아니 왜 불륜이에요? 왜 고개를 숙여요? 당당하지 못하고.
커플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커플 뭐 죄 아니잖아요. 손 한 번만 들어보세요. 커플로 왔다, 나는 오늘. 난 오늘 커플이다. 아, 짜증나.
많아.
<laughs> 아, 또 손 들라니까 또 되게 자신 있게 손 드네요.
생각보다 되게 많아. 저희가 되게 이별 노래가 진짜 많잖아요.
음.
주구장창 이별 노래인데.
그러게요. 죽었어.
아니 근데 왜, 왜 유독 우리 공연장에 커플들이 이렇게 손을 잡아대면서 이렇게 오는 거지?
죽었어. 제가 생각했을 때 커플분들이 헤어지고 싶은데 헤어지자는 말을 단도직입적으로 못하는 거지.
돌려서?
그러니까 다비치 노래를 듣고 네가 알아서 생각하고 나랑 헤어져줘.
망했네 오늘.
어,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 맞죠?
대답 안 했다.
<laughs> 아무튼 오늘 저의 목표는 이별 노래를 마음껏 들으시고 커플이 한 분이라도 헤어진다면 그걸로 오늘 저희 성공입니다. 저희 공연은.
네. 자, 이제 커플분들 얼굴 봤으니까 우리 또 사랑스러운 솔로들 얼굴 봐야겠죠?
짜!
자, 혼자 오신 분들. 나는 솔로다. 나는 솔로다. 나는 솔로다.
어, 뭐, 뭐, 뭔지 모르게 가슴 아프지. 그냥 손 흔드는 건데.
아, 이런 분들 저희도 솔로니까요. 우리 커플들한테 기죽어서 절대 지지 말아요. 알았죠? 네, 오늘 기죽지 말고 같이 한번 잘 놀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 사랑사랑아 라는 노래 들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 노래를 이번에 저희가 좀 레게 풍으로 편곡을 해봤습니다.
왜 비웃지?
왜지?
<laughs> 왜 비웃지?
우리 되게 열심히 했는데?
아니, 왜 비웃는 거지?
되게 좋아요.
음, 레게 스타일 그런 거 있잖아요.
네, 편곡을 해봤는데
Yeah man, yeah man 이런 거 아시죠? 중간중간 흥겨우시면 yeah man 이런 거 해주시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laughs>
<laughs> 원시인 같고 좋네요. 네, 아무튼 저희가 이제 곡도 바뀌었으니 우리도 변신을 한번 해야 할 시간이 됐죠?
그렇죠. 사실 이렇게 좀 치렁치렁한 치마 입고 레게를 부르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변신을 좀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돼요. 어, 변신하면 세일러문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는. 그거 있잖아요. 정의의 이름으로 날 용서하지 않겠다!
용서하지 않겠다!
아시죠?
창피하지 말고 우리 똑바로 봐!
아, 왜 창피해, 우리를.
우리 똑바로 봐! 눈 지금 떨구지 말고. 우리 이런 거 많아요, 오늘.
자, 자, 한번 연습해볼게요. 정의의 이름으로 널! 다시 정의의 이름으로 널!
하는 거예요.
좋았어요. 자, 이 층도 해주셔야 돼요. 시작! 정의의 이름으로 널!